이 아저씨는 거짓말쟁이야. 지금 뭐 다 흔히 나라밥 먹고 있는데 돈이 들어오는 게 제가 시간 있으면 몇 가지 들어주면 괜찮아요. 너무 신나서 지금 신날 때 해야 돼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해에 사는 일월애기입니다.
오늘 바로 질문 드릴 건데, 일단 오늘의 주제는 집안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이에요.
네. 네.
혹시 제일 먼저 생각나시는 물건이 있으실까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요즘 인형들을 많이 둬요. 그 인형을 그냥 있는 것보다는 거기에다가 이름을 붙이는 거, 이런 거는 금물입니다. 그 다음에 특정적인 이름, 우리 같은 이름을 대고 놔두는 인형은 정말 금물이고, 또 두 번째 안 되는 건 우리 영가의 물건. 그런데 그 사람을 생각해서 기린다고 보고 싶고 이래서 놔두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물건들이 제일 안 좋습니다. 식물에도 이야기를 주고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 식물에서도 있잖아요. 화분갈이 한다 뭐 한다고 흙도 갖다 놓고 돌도 갖다 놓으면 집안에 동토바람이 나기 시작해요. 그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거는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남이 써던 물건, 그 집에서 애군액살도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집에는 남이 써던 물건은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말씀드릴게요.
요즘은 또 식물이나 꽃 같은 거를 많이 말려서 집에 이렇게 장식을 해놓는데 혹시 그거는 어떨까요?
네. 내 키보다 높은 키의 생화는 조심하셔야 돼요. 나 허리 위로 올라가지 않는 생화는 키워도 됩니다. 근데 말린 꽃이나 죽은 화분, 죽은 나무 이런 것들은 빨리 집에서 치우시는 게 제일 좋아요.
반려동물들, 동물들은 어때요? 그러면 동물들을 키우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은 건가요?
아니요. 동물이 저는 다 안 좋다는 거 안 해요. 근데 이 집에 동물의 벌전이 있는지 사주와 관련되고 나의 운때와 관련된 게 많아요. 근데 이 동물이 들어와서 나한테 정말 행복함을 주고 그 동물을 위해서 내가 돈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나의 운때가 맞을 때는 이 동물하고 나가 오면은 인연이 되어서 괜찮아요. 그런데 저 점사 볼 때 있잖아요. 어떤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동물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동물이 있어가지고 그 동물 죽고 나니까 동물을 화장을 해갖고 뼈를 집에다 갖다 놔요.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고 가슴 아픈 건 알겠지만 이성과 저성은 틀리댔어요. 보내줄 때는 확실히 보내주라는 거. 요걸 많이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절대 안 됩니다. 요것만 안 하시면 크게 그 타격은 없습니다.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을 기억하고 싶은 뭔가가 좀 매개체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분들을 좀 기억하려는 방법이 좀 다른 방법으로는 좀 어떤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영정사진, 우리가 저 장례식 치르고 그 사진을 그대로 집에 놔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사진 아니고 다른 사진도 많은데 굳이 그 사진을 기르고 싶으면 우리가 핸드폰으로 찍어요. 그 영정 때 썼던 사진은 있잖아요. 폐기 처분 다 하시고 그 사진을 다시 꺼내와서 인쇄해서 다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기르고 싶다, 뭐 갖고 있고 싶다 하는 거는 저희들 다 안 된다고 말해요. 그렇지 않으면 있잖아요.
<laughs> 굿하세요? 굿하고 나시면 깨끗이 닦아서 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되도록이면 안 됐습니다. 영가가 머물면 영가도 못 가고 있는 사람도 힘들고 하니 서로가 가는 길은 틀리니까 무조건 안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이제 좀 보관을 하고 싶은데 정말 이거는 안 된다라고 하시는 것들을 선생님이 좀 정화를 시켜줄 수 있는 건지.
저희들 그랬지. 아까 굿하고 나면 정화를 시켜드립니다.
그래.
<laughs> 네, 저는 굿을 많이 추천 안 해요. 되도록이면 사람들 있잖아요. 어떻게 방침을 해서 어떻게 가는 길이 더 좋은지 굿 안 하고 굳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내줄 수 있는 거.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한번 닦아서 보내줘서 그 물건을 들고 오시다면 하셔도 돼요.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깨끗이 없애주는 게 제일 좋다. 근데 우리가 이 중생에서 자꾸 부르면 갔던 길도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럼 다시 또 처음부터 또 시작해요. 서로가 서로가 힘든 얼매의 사주를 들고 가버리니 아예 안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단호하게.
집안에 오히려 좀 더 있으면 좋을 것들 주실 수 있을까요?
집안에 있으면 좋을 거. 사람의 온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뭐 집안에 좋아서 있잖아요. 이거 갖다 놔 저거 갖다 놔. 되도록이면 깨끗한 게 제일 좋습니다. 내 돈으로 직접 사는 물건, 내가 정말 필요해서 사는 물건이 있고 내가 쓰지 않고 놔두고 1년 2년 묵혀진 물건은 갖다 버리는 거. 저는 이거 놔뒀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물건을 꼽지 않습니다. 자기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꼭 이 집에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없어요.
이 사람한테 필요한 거, 이 사람한테 좀 뭔가 비어있는 거, 그런 거를 메꾸기 위한 어떤 뭐 <clears throat> 부적이라든가 아니면 좀 그런 비슷한 역할을 한 물건이라든가 그런 것도 추천을 해주실 수 있나요?
다 돈이죠. 요즘엔 돈 없으면 못 사니. 내가 편해질 돈 있잖아요. 똘똘 말아서 한쪽에 딱 놔둬서 이건 내 부적처럼 들고 있는다. 그거는 저는 추천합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마다 상담을 해보시면요. 당신은 이거 좀 들고 있으면 괜찮아요. 이 옷을 입으면 당신한테 좋습니다. 이거는 괜찮아요. 이건 하지 마세요. 이렇게 상담을 하면 다 말씀드리니 이걸 보편적으로 말씀 들어가기는 좀 힘들어요. 자기한테 맞는 있잖아요. 숫자, 자기한테 맞는 색깔, 자기한테 맞는 있잖아요. 사람의 띠, 이게 현진살, 말, 인동살이 있는 분들은 거의 이제 나비를 많이 사용하라 그래요. 사람을 끌어당기고 사람한테 이쁨 받고 사람한테 사랑을 받고 그 다음에 나의 기운이 남한테 싹 퍼져나가는 나비 기운이 좋아서 저는 나비를 인동살하고 이런 분들도 많이 갖고 있으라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 뭔가 틀려졌어요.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특징인 거는 제가 하나 이야기해 드릴게요.